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펙헌팅 한번 왔는데 과연 M케이스 풀렸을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엉망이네, 엉망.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진짜. 이거 완전 엉망인데? 아직 안 뜬 것 같거든요. 네, 없습니다. 뭐 이거는 딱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펙헌팅 왔는데 오, 오늘 많이 차 있는데요. 일단은 오, 이거 프레젠트 타임 시프트, 이거는 인기가 좀 없나? 잘 보이네요. 그리고 쉐비 벨에어 게서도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담아주고, 그리고 오, nice nice. 여기다 수프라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담아주고, 이쪽에 오, 코닉세그 제메라 좀 많아가지고. 오, nice. 바비인데 저 GMC 허머 EV라 가지고 너무 좋더라고 이거. 좋았어. 아, nice. 오, 좋아 좋아. 아, 수프라 마이크 드로리안. 요즘 좀 풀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볼보 XC40, 이것도 전기차 같은데 앞부분 디테일은 좀 별로긴 한데 뒤쪽 디테일을 또 잘 살려줬거든요. 그리고 니스모 RC20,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 너무 빡센데? 아, 드로리안 이거 좀 예쁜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가고, 제가 좋아하는 다른 거는 딱히 안 보이네요. 포드 예. P1800 깼어. 예, 요 정도? 요 정도면은 얼추 그래도 건질 만한 게 있네요. 근데 여기는 N 케이스가 안 나왔네. 딱 M 케이스까지만 나온 것 같거든요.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펙헌팅 왔는데 한번 또 걸려있네요. 와, 핫휠 계속 오르는데요. 3불 75거든요. 원래 여기가 2불 50부터 제가 알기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20% 세일하는데 3불이에요. 와, 테슬라 모델 Y 기가 텍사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혼다 CB 750 카페? 네, 오토바이. 오씨, 대박. 오, 89 메르세데스 벤츠 560 AMG. 미쳤다, 미쳤다. 아, 지금 이 은색이 풀리는 타이밍인데, 와, 검정색도 보니까 역시 예쁘대요. 나이스 득템. 그리고 트랙만과 배트모빌, TV 시리즈 배트모빌, 그리고 스바루 WRX STI. Nice. 그리고 랠리 스페셜, 머스탱 funny car. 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파가니 와이라 로드스터, 그 다음에 혼다 시빅 커스텀, 그리고 디마치니 벨로체, 벤틀리 컨티넨탈 GT3. 요건 앞부분만 진짜 조금 예뻤으면 좋을 뻔했는데 아무튼 그래도 예, 예쁩니다. 오, 오늘 득템 성공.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펙헌팅 왔는데 아이씨, 뭔가 다 털린 느낌인데요. 애스턴 마틴 밴티지 GT 있는데 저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없어요. 지금 보니까 얼핏 봐도 지금 다 털렸거든요. 1970 폰티악 파이어버드 파워 패널 이거 좀 예쁜 것 같고, 에릭 캐스텔 로드 흰색이 조금 별로긴 한데 그리고 서프 듀티, 이게 약간 램 그 트럭 있잖아요. 그거를 좀 모티브로 한 것 같고, 63 쉐비 노바 왜건. 그리고 요번에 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76 쉐비 쉐벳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레트로한 감성을 좀 잘 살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닌파리나 바티스타, 롤럭스, 네, 닛산 리프 니스모 RC02 전기차 나쁘지 않죠. 그리고 타임 시프터, 제가 트레전트, 이게 트레전트거든요. 트레전트 딜리버리, 오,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우드캠. 안녕하세요, 토이카 리뷰한 남자 토카남입니다. 펙헌팅 왔는데 이제 좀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엔케이스도 이제 시드니 도착을 했고 계속 풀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 지금 다른 쇼핑센터 잠깐 왔다가 한번 여기도 풀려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지금 재고를 쌓고 있는 느낌인데, 자, 이렇게 핫휠 섹션 좋다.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도 좀 풀리긴 했는데, 엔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
랜드크루저, 아이디버스. 오, nice. 거기도 여기 실버라도는 여기 뒤에 깨진 것 같아. 자, 포드 머스탱 nice. 아, 그리고 i8 로드스터 블랙. 아, 여기는 지금 N 케이스는 아니고 지금 M 케이스 지금 풀린 것 같거든요. 아, 딱히 다른 거는 뭐 건질 만한 게 지금 안 보이네요. 안 보이네. 오케이. 이 정도면 그래도 득템인 것 같거든요. 아, 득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요게 지금 이제 풀렸는데 뭐 제일 인기 없는 란치아 스트라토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쁘긴 한데 뭐라 그래야 돼, 이게 금형이 조금 좀 작아가지고 저는 좀 선호하는 금형은 아니거든요. 아, 네. 오, 이 정도면 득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W 왔는데, 와, 요즘 그래도 계속 안 풀리고 있다가 이제는 풀리는지 이제 물량이 계속 들어오고 최근 들어서는 계속 박스로 제가 오픈해서 보여드렸거든요. 물론 박스긴 한데 뭐 아예 제가 처음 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쇼티 있을 만한 거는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뭐 이렇게 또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엄청 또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와, 네. 일단 요거만 볼게요. 요거부터 보고 제가 지금 와 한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짜잔짠. 아, 진짜 뭐 없어요, 여기는. 자, 제가 왜 와 했냐면은 이겁니다. 와, 가격 올랐다. 와, 대박. 아, 핫휠 가격이 근데 다 올랐네요. 와, 미쳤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왜 이렇게 이것만 왜 이렇게 많지? 와, 몇 개야 도대체. 와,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 아, 알파 로메오 있던 파트인데 알파 로메오 이게 빨간색이 진짜 예쁘긴 하더라고요. 와, 뭐 이번 다 나온 게 색감이 다 괜찮은데?
오, nice. 암튼 뭐 알파 로메오가 엄청 인기인 것 같네요. 근데 저는 이거 베스트거든요. 진짜. 와, 쉐비 래프트럭 이거 진짜 미쳤다, 디테일. 와, 대박입니다, 이거. 이건 대박이고, 근데 저거는 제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카나 이런 거는 지금 없네요. 없습니다. 원카 같은 거는. 일단 저는 요게 대박이라서 없습니다. 없습니다. 요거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 43 스케일 지프 랭글러 나왔는데, 와, 이거는 꽤 디테일한데요. 이전에 나왔던 버전보다는 훨씬 더 좀 디테일한 그런 느낌이 좀 보여지고, 요런 파트라든지 이런 게, 오, 상당한데요. 오, 나쁘지 않다. 오, 대박. 아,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토카남입니다. 펙헌팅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는데 거의 이미지 카드 위주로만 걸려있죠, 지금. 아, 이쪽에도 지금 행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크게 뭐 건질 만한 거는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오, 분노의 질주? 오, 새로 나온 분노의 질주 시리즈인 것 같은데. 오, 1호 메르세데스 AMG GT. 와, 와, 디테일 쩌는데요, 이거? 와, 퀄리티가 장난, 뒤쪽도. 와, 특주 디테일이 가격이 오르면서 확실히 디테일이 좋아지긴 했네요. 와, 저 디테일 질이네. 그리고 전종은 지금 없는데 아큐라 NSX. 아큐라 NSX도 지금 디테일 나쁘지 않죠. 예전 디테일 생각했을 때 하고 비교하면은 완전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입니다. 카드아트도 괜찮고 뒤쪽, 네, 디테일도 나쁘지 않죠. 금형도 괜찮은 것 같고. 요번 시리즈 같은 게 혼다 S2000 있고 69 카마로, 2009 닛산 GTR, 그리고 멀시디스 AMG GT, 닷선 240Z 있고 아큐라 NSX, 부가티 베이론 있구나. 그리고 닛산 스카이라인 하코, 마츠다 RX-8, 그 다음 닷지 차저 RT 요렇게 있는데 지금 있는 거는 지금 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이게 풀세트로 깔렸는데 나머지는 다 빠진 것 같아요. 아, 아깝네.
아무튼 뭐 다른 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다 깔려있는 제품이고 이전에 다 있던 거라 가지고 지금 N케이스가 지금 호주 시드니 쪽은 풀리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N케이스 제품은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네. 아무튼 네, 없습니다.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1:43 스케일인데 나왔습니다. 본쉐이커. 이런 패키지로도 1:43 스케일이 나오네요. 본쉐이커, 트윈밀, 포르쉐 911 GT3, 마이티 K, GMC 허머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오, 사이즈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막 고급진 그런 느낌은 안 나요. 요게 뒤로 기믹이 있는데 뒤로 당기면 앞으로 나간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발매 가격이 32불이라서 그렇게 싼 금액은 아니에요. GMC 허머 EV, 그리고 이게 마이티 K. 마이티 K 이거 메인라인에도 있죠. 귀엽긴 하다. 그리고 포르쉐 911 GT3. 장난감스러운 느낌이 엄청 강합니다. 이게 뭐 메탈로 되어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수집하고 싶은 그런 욕구는 안 일으키네요. 그냥 좀 애들한테 그냥 가지고 놀 수 있는 정도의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뭐 딱히 이게 뭐 퓨전 버스타 뭐 이런 거고, 이게 트윈밀. 트윈밀도 보면은 디테일이 그렇게 막 고퀄이다 이런 느낌은 안 드네요. 아, 근데 본쉐이커가 그래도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본쉐이커 나쁘지는 않네요. 본쉐이커가 유일하게 좀 <laughs> 그나마 봐줄만 하고, 포르쉐를 제가 좋아하긴 하지만 911 GT3는 좀 아닌 듯 싶네요. 네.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펙헌팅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따라서 지금 또 한동안 막 씨가 말랐다가 요즘에 또 풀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어떤 물건들이 좀 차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오, 뭐야. <laughs> 털렸네? 다 털렸네요. 아, 여기 찾다가 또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있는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콜벳 C7 Z06 Z06 <laughs> 컨버터블. 요거, 오, 그래도 이거 있네. 리막 네베라. 리막 네베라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테슬라 로드스터. 딱 이제 이게 클래식이 되는 거죠. 예전 초창기 모델인데 저는 요 금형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DMC 드롤리안 있고 포드 머스탱, 네, 8캔 livery, 좋죠. 8캔 livery 진짜 괜찮고, 그 다음에 닛산 리프 니스모 RC02, 요것도 전기차긴 하지만 앞쪽에 넓은 범위의 데칼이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깔려 있고, 그리고 옆면도 꽤 괜찮게 들어가 있어요. 뒷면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뭐 딱히 볼만한 건 없고, 그리고 마이티케이도 이거 예쁘지 않나요? 마이티케이 요 빨간색 버전, 흰색 버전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 나온 건데, 저는 이거 마이티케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딱 그냥 그 약간 미니 실차는 아니지만 진짜 실제로 그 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비라이센스 모델 중에 또 약간 전종 컬렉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금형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요거 가져가도록 하고, 그리고 또가 뭐가 있을까요? 그래도 뭐 조금씩 남아있네요. 볼보 XC40, 요거는 이제 앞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앞부분이 아쉽긴 한데 뒤쪽 나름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잘 나온 거 73 지프 J10, 이것도 예쁘죠. 진짜 요것도 잘 나왔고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76 쉐비 쉐벳, 이것도 약간 클래식한 드래그 스타일의 모델인데 약간 클래식한 감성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이게 약간 디테일은 좀 떨어지긴 하지만 은근히 좀 매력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 지금 N케이스가 여기 풀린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괜찮은 것들은 이미 다 빠져나갔네요. 그리고 BMW i8 로드스터, 요것도 그 은색 버전의 퍼스트 에디션 이어가지고 지금 블랙으로 나왔거든요. 블랙 상당히 매끈하게 금형 자체가 좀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검정색 컬러 역시 좀 매끈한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눅사 쉐비 노바 왜건, 딱, 예, 그 예전에 그 모습 그대로를 살려줬고, 특별히 뭐 앞부분하고 뒷부분에 그렇게 막 포인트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 금형 자체에서 오는 무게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를 딱 표현을 해주고 있어서 또 요런 느낌의 제품을 컬렉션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피아트 502 <laughs> 귀여워요. 앞부분 디테일 괜찮고 뒤쪽에 금형이 표현이 돼 있긴 하지만 데칼이라든지 후미등 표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귀여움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잘 살린 금형이죠. 야, 이 정도 보여드릴 게 단 것 같아요. 뭐 N케이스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할 거는 없는 것 같고, 제가 저번에 득템을 했었는데 그때는 너무 득템하기가 바빠가지고 설명을 잘 못한 것 같거든요. 다음에 계속 이제 풀리기 시작했으니까 보이는 대로 좀 그 금형에 대한 배경 지식이라든지 정보 같은 게 있다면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펙헌팅 잠깐 왔는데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조금씩 풀리고 있는 분위기이긴 한데 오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자, 없네. 다 털렸네. 없네요. 없어. 없습니다. 핫휠은 없네요. 캠페인 한번 볼까? 네, 건질 만한 것도 없고 물건이 다 빠졌네요. 없습니다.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M케이스 박스가 그대로 있는데 어우씨 마려운데 한번 살펴볼까요? M케이스 박스입니다. 이게 fresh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나이스. 560 AMG 좋고, 수프라, 토요타 수프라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포드 팔켄 요것도 괜찮은데 가지고 있고, 그리고 리박 네베라, 그리고 바비는 하나 중복, 그리고 니스모 이것도, 근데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혼다 시빅 커스텀, 와, 디테일 진짜 예쁘거든요. 괜찮고, 요번에 티언트가 네, 타임 시프터, 요게 티언트입니다. 일단은 이거 위에 거는 이제 꺼내고 밑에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볼까요? 와, 요건 또 중복 박아줘야죠. 벤츠. 그리고 딱히 건질 만한 게 지금 안 보이네요. 건질 만한 게, 요거 한 박스에 두 개 들어있네. 수프라는 또 건져줘야죠. 그리고, 요거 알파로메오. 네, 아무튼 요게 다네요. 이게 요번 케이스의 슈티가 뭐였지? M 케이스의 슈티가 기억이 안 나는데 뭐지? 뭐였지? 아무튼 슈티는 없네요. 네, 덮어주고, 이게 지금 볼 케이스가 아닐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덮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M 케이스 한 박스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거 한번 봤네요. 이게 fresh 박스가 아니네. 딱 보니까 fresh 박스가 아니거든요 지금. 한번 다 본 것 같고, 딱히 이렇게 되면은 제가 건질 만한 게 지금 다 뒤집어졌잖아요, 그쵸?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프라 이거는 가져가야죠. <laughs> 가져가고, 이렇게 지금 fresh 박스가 아니네. 그러면 뭐 열어볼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요즘 계속 박스로 제가 볼 기회가 많네요. 이제 지금 계속 물량이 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다음 펙헌팅 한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 리뷰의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